신안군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비금 도초 지역을 레몬, 바나나 등 아열대 과수단지 메카로 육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레몬과 바나나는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이지만 첨단 스마트팜을 이용해 신안 청정 지역에서 생산, 가공, 유통할 경우 수입 대체 효과와 친환경 학교 급식 및 이유식 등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스마트팜 사업은 높은 시설 투자에 접근하기 어려운 청년 농업인에게 저렴한 임대료로 제공하는 사업으로 삼 년간 임대 후 평가를 거쳐 최대 삼 년을 더 연장할 수 있습니다. 신안군 관계자는 섬 지역 특성에 맞는 신성장 동력 육 차 산업으로 농가 소득 증대와 현장 체험형 상품으로 관광객 증가 및 고령화 시대에 청년 농 유입으로 신안군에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저희 하우스가 지금 청정 하우스에 레몬이 몇 종이 들어가 있나요, 지금? 어, 바나나 어, 꽃대가 나와가지고 어,
입춘이 지나고 조금씩 꽃바람이 불면서 봄을 알리는 꽃들이 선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가정에도 푸근한 훈풍과 더불어서 꿈과 희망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